안녕하세요. 이혼상담은 한 변호사에게 이혼 전문 변호사 한승미입니다. 우스갯소리로 부부는 같은 침대에서 자고 그러는 거 아니다, 의리로 사는 거 아니냐? 라고도 하죠. 근데요, 남편 또는 아내가 부부관계를 거절한다는 이유로 이혼소송을 하겠다면서 저를 찾아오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. 변호사님, 저희 부부 부부관계 안 한 지 3년도 넘었어요. 결혼하고 10년 동안 부부관계가 한 게 5번도 안 될걸요? 정이 뚝 떨어지니까 부부관계 하기 싫어서 거절했는데 이게 유책사유가 되나요? 라면서 말이죠. 우리 대법원은 부부간의 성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보냐면요. 판결 워딩 그대로 옮기면 부부간의 성관계는 혼인의 본질적 요소라고 합니다. 좀 꼰대 같은가요? 그래서요, 부부간 정당한 이유 없이 성관계를 거부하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하죠. 근데 재판에서 이기려면 증거가 필요하잖아요. 배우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이를 입증해야 하는데 부부 잠자리에 무슨 증거가 있을까요? 실제로요, 결혼하고 7년 동안 한 차례도 성관계를 하지 못한 부부가 있었는데요. 남편은 아내가 부부관계를 거부해왔다면서 이혼소송을 제기했죠. 근데 아내는 뭐라고 했냐면 성관계가 없었던 건 맞다. 근데 그 이유는 남편 때문이지 내 탓이 아니라면서 자신에게는 이혼 사유가 없으니 이혼할 수 없다고 했죠. 부부관계는 없지만 같이 잘 살 수 있다는 거죠. 1심과 2심 법원에서는 아내가 정당한 이유 없이 성관계를 거부했다는 증거가 없으니까 이혼할 수 없다 라고 판단했습니다. 남편 입장에선 너무 괴롭고 미칠 노릇이었죠. 결국 남편은 대법원까지 갔고요. 와, 꼰대인 줄만 알았던 대법관님이 남편 손을 들어줬어요. 부부간의 성관계는 혼인의 본질적인 요소라고 했잖아요. 남편이 평생 허벅지 찌르면서 살 수는 없는 거니까 아내가 일방적으로 부부관계를 거절했다는 입증을 못하더라도 그것 말고도 부부관계를 할 수 없었던 다른 사정들, 뭐 예를 들면요, 아내에게 치료가 어려운 성기능 장애가 있었는데 아내가 치료할 생각이 없었던 경우 등이라면 부부 공동생활관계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파탄되었다고 볼 수 있다. 즉 이혼 사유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제 이 판례를 우리 상황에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? 먼저 부부관계가 없었던 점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요? 뭐 침실에 365일 CCTV 녹화를 할까요? 일단요, 재판에서는 당사자의 다툼 없는 진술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즉, 원고도 부부관계가 7년간 없었다고 했고 피고도 그거는 사실이다 라고 인정하는 경우죠. 또 두 번째는 이혼소송 중에 가사조사 절차 등에서 그 부부관계가 없었던 사실이 확인된다면 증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또 가끔 부부관계에 관해서 부부가 다투는 카톡 대화나 녹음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것이 입증 자료가 될 수 있죠.
남편이 왜 자꾸 자존심 상하게 부부관계 피하냐, 벌써 이게 7년째 아니냐, 이거 이혼 사유다. 그러니까 아내가 피할만 하니까 피하는 거 아니겠냐, 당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. 이런 대화가 카톡으로 남아있는 경우죠. 그 다음에요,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판례 내용 중 그러면 상대방의 성적인 결함 여부는 이혼 소송 중에서 재판부의 전문의, 의사의 감정 신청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. 또 그 밖의 다른 원인이 있는지와 노력에 의해서 극복이 가능한지도 정신과, 비뇨기과, 산부인과 전문의 등의 감정을 통한 소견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혼인관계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파탄이 되었는지, 그리고 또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는 쌍방의 주장을 종합해서 이제 재판부 판사님이 판단할 텐데, 이 판례의 중요한 의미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정당한 이유 없는 부부관계 거부가 입증되지 않더라도요, 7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부부관계가 없었고 불화를 겪다가 별거를 하게 됐다면 회복 불가능한 파탄 상황이다라고 볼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상담을 진행해보면 대법원의 판단이 틀리지 않다는 사실에 공감합니다. 사실 부부 사이에 부부관계라는 성적인 교섭이 오랜 기간 없으면 그것이 쌍방의 완벽한 합의에 의한 게 아닌 이상은요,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고요. 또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정말 사실인 면이 있더라고요. 그런 불만이 일상생활의 사사건건을 부딪히게 만들고 서로 간의 거리감이 엄청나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부부관계 거부로 인한 이혼 청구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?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고 같이 또 고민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